무더위에 지치고 힘들 땐 추어탕, 남원 추어탕.
안녕하세요. 트롯 princess 가수 오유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100점 만점에 100점입니다. 왠지 아시나요? 제가 곧 11월 6일에 제 신곡이 나오는데 마지막 엔딩 요정을 할 때 제 신곡 홍보를 제대로 잘했기 때문이에요. <laughs> 제가 걱정했거든요. 사실 카메라에 잘 안 나올까봐. 근데 너무 잘 나와서 기분이 너무 좋아서 100점 만점에 100점 드립니다. 요즘 트롯 말고 빠져있는 거요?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요즘 빠져있는 거요? 모르겠어요. 전 음악밖에. 트롯 말고요? 저 댄스도 가능하고요. 발라드도 가능하고요. 가요는 이제 시켜주시면 뭐든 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더트롯쇼에 와서 많은 분들에게 에너지도 받고 그랬는데 여러분들도 제 에너지 받고 앞으로도 행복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11월 6일 정오 12시에 제 신곡 썸이 나오니까 많은 분들께서 많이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